똑똑.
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사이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애, 인간관계 사연 등 기다리고 있어요. 사이사이 피오디 메일로 똑똑 문 두드려주세요. 오늘은 익명 사연인데요. 게스트분과 상황극을 짧게 하고 요 사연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오빠, 나 술 취해서 그랬어. 미안해.
내 눈 똑바로 보고 이야기해. 기억 안 나?
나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너가 진짜 그랬어.
내가 진짜 그랬다고? 아닌데. 나 진짜, 나 짝사랑한 사람도 있어.
제가 희조님이 너무 연기를 <laughs> 잘하셔갖고 어, 감정이입이 잘 돼서 끊었는데 사연자분이 보내준 사연을 조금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십 대 중반 서울 사는 대학생입니다. 영합 동아리의 회장이고 여름방학에 새로운 기술을 뽑으면서 그녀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십 대 초반이고 감정 기복이 있지만 사람을 좋아해서 모두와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신입으로 생각했는데 그녀가 먼저 중간고사인데 물어볼 게 있다면서 연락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순조로운 거예요. 왜냐하면 회장과 신입 멤버 그리고 이 나이 때는 누군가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해요. 신입 멤버인 그녀가 먼저 연락을 한 거라고 지금 사연자님이 느끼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신입 멤버가 회장 오빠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볼 게 있어서 연락을 한 걸까요?
저는 조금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연자님, 사연자님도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받아준 거겠죠.
서로 일단 살짝 쌍방에 살짝 관심?
그 후 하루도 끊기지 않고 카톡을 했습니다. 영상 편집을 배우고 싶다고 하여 알려주고 저녁을 같이 먹기도 했습니다. 그때까지 제 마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사연을 좀 소개하면서 원본은 더 길어서 좀 <laughs> 요약했지만 이 중간중간에 그녀가 반말을 하게 됐어요.
네. 어,
카톡을 매일 하고 뭔가 도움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놓은 거죠.
은근한 호칭을. 음,
그러면 이게 서로가 존댓말을 하거나 아니면 회장이니까 신입한테 말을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오빠니까. 근데 신입인 그녀도 말을 놓는다는 건 내가 편해졌거나 아니면 나한테 뭔가 친근함을 표시하기 위해서 했던 걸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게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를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이야기가 빠르게 흘러가요.
<laughs>
그러던 어느 날 밤 열한 시쯤 술 취한 그녀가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대뜸 나쁘다고 속상하다고 하던데 저에게 하는 말인지 모르겠고 일단 들어봤습니다. 밤늦게 전화 왔으니까 뭔가 들어준 것 같아요. 그러더니 저보고 토닥토닥 해달라, 예쁘다고 해달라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서까지는 일단 술이 취했기 때문에 그녀가 애교를 부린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술김에 부렸거나 아니면 편했기 때문에.
술김에.
그랬더니 아 설렌다고 하더니 아 설레면 안 된다고 라고 해서 이 사연자님이 왜 안 됐는데 라고 물었더니 책임질 거냐고. <laughs> 여기까지는 우리가 보면 진짜 서로 썸 관계가 있거든요. 이제는.
그쵸. 완전 썸이죠. 완전 꼬시는 거죠, 지금 거의.
맞잖아요.
유혹. 유혹의 단계.
<laughs> 그래서 이 사연자님이 응이라고 대답을 하셨고요. 다만 이 신입인 그녀가 사랑에 대해서 잘 아냐고 물어봤어요. 술이 취했기 때문에 이런 좀 재밌는 대화도 하고 조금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걸 물어봤던 것 같아요.
감성적인 주제.
사연자님이 모른다고 하니까 프랑스어로 좋아한다, 사귀자라고 그녀가 얘기를 했던 거죠. 다만 이 사연자님이 들었었을 때는 한국말로 하면 좋겠다. 프랑스어라든지 이런 거는 진심이 아닐 수 있잖아요.
음, 장난식으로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네, 장난식으로 그냥 뭐 영화 대사 하듯이 한 거여서 했는데 그때는 또 아니라고 말을 했었고 그렇게 대화를 하고 끝이 났어요.
음, 맞아, 맞아. 음, 한국어로는 좀 아니야. 이런, 이런 건가?
네네, 그런 식으로 조금 흐지부지하게끔 말을 하고 끝이 났고 술이 취했기 때문에 아마 이 사연자님께서는 통화를 하다가 저녁을 먹자고 다음날 이제 약속을 잡고 이제 끝이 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다음날 저녁을 먹는데 궁금하잖아요.
그쵸, 궁금하지.
사연자님 입장에서는 어제 통화한 말에 대해서 신경을 쓰기 시작한 거죠.
어제 한 말 뭐지?
왜냐면 나는 술을 안 먹은 상태, 상대는 술을 먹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녀가 발뺌을 하기 시작한 거죠. 기억이 안 난다고. 근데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기억이 날지 안 날지가 참 모르겠어요. 저는 술을 아무리 먹어도 필름이 완전 끊긴 적은 없거든요.
저도요.
그래서 <laughs> 이게
그리고 일단 필름이 그렇게 아예 끊길 정도면 저렇게 똑바로 이렇게 말을, 대화가 잘 못하지 않아요?
하거나 통화라든지 이런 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인사불성 뭐 <laughs>
잠이 들거나 아니면 그냥 숙면을 빨리 <laughs> 취해야 되는데 통화까지 하고 뭐 나름 그 프랑스어로 장난 같은 걸 쳤던 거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녀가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나랑.
프랑스어를 그렇게 정확하게 구사를 했으면
근데도 신기하게 이 그녀랑 일주일 동안 또 밤새 통화를 하셨던 거고 통화 내용은 그녀가 이제 서울에 혼자 올라와서 좀 고민도 털어놓고 속 이야기를 털어놓게 되는 거죠.
자기 속 이야기랑
새벽 그 시간에 그러니까 통화 상대로서 이 사연자님을 좋게 보고 많은 이야기를 꺼냈고 이 사연자님은 감정이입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딱 한마디를 해요. 서울 올라와서 의지하는 사람이 오빠밖에 없다. 그리고 연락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다. 이 말을 정확한 워딩으로 우리한테 보내준 거 보니까 통화를 하면서 아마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요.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해서 영화를 보러 갔었는데 사연자님이 궁금해서 이제 진짜 물어본 거죠. 프랑스어로 한 게 뭐냐, 왜 그때 그랬는지 뭐 이런 대화를 나눴는데 그녀의 말은 진짜 마음이 아픈 말 같아요. 아니라고. 그래서 사연자님은 아까 우리가 상황극 한 것처럼 진짜로 아니냐고, 똑바로 눈을 보고 좀 얘기해달라라는 이런 대화들이 있었는데 그녀도 나는 오히려 다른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음.
그러면 지금 사연자님은 멘붕이 오는 거잖아요.
그쵸, 멘붕이 오죠, 완전.
그 통화를 한 시점에서 이 영화를 보는 시점까지 한 일주일 이상 흐른 것 같아요. 아까 일주일 동안 새벽 통화를 했다 했으니까.
네.
나는 이 시간들이 진짜 좋은 거잖아요. 밤늦게 그녀랑 통화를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이렇게 좀 길게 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우리한테 가장 궁금했었던 게요. 독백으로 좀 남겨주셨는데 지금의 관계가 자발적 호구라는 점을 과거에도 한번 한 적 있었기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백을 받은 후 대답하지 못한 후회 때문인지 어쩌면 한번 충동적인 감정으로 한 고백이었을지언정 그런 기회가 한 번 더 올 수 있다는 기대 때문인지 지금의 자발적인 호구, 관계를 그러니까 끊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남겨주신 게 술 마시고 한 행동이지만 고백했던 그녀의 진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전혀 이성적인 감정이 없지만 충동적으로 한 행동이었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오빠로 남아야 되는지 아니면 고백을 해서 이 관계를 끊어야 되는지 이 사연 안에 또 물어보신 게 있었던 거죠. 시조님, 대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상황들은 오잖아요.
네. 그쵸.
뭐 동아리 선후배 관계가 아니어도 이렇게 학교 생활을 같이 하게 되면서 뭐 강의를 같이 듣는다거나 아니면 같은 과여서 뭔가 프로젝트라든지 아니면 과제 같은 걸 같이 하거나 아니면 교양 수업을 들어도 요즘에는 팀 모임이라든지 조모임 이런 걸 하다 보면 이성에 이끌리고 한 학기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 개월 동안 많이 보잖아요.
네, 뭐. 그쵸. 맞아요. 그쵸.
동아리인 경우에는 좀 그런 관계들이 편할 수도 있고, 왜냐면 후배니까 더 챙겨주고 싶고.
그쵸. 아무래도 팀 과제나 그런 모임이 대, 그 바깥에서 많은 모임이 이루어지면서 내용은 과제에 관한 어떤 학업에 관한 내용이지만 뭔가를 물어보고 뭐 파일을 전해주고 뭐 약속을 정하고 그런 일련의 그런 과정들이 내용만 약간 학업이고 형태는 <laughs> 사실 어떤 썸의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약간 좀 어 뭐지? 막 긴가민가 하는 일들이 대학생 때는 좀 많이 일어나죠.
음. 삼십 대의 표현으로 말을 하자면요. 공적인 관계인데 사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쵸, 그쵸.
개인적인 감정을 계속 넣는 거예요. 얘를 만나는 게 너무 재밌어, 즐거워.
그쵸, 그쵸.
사연자님도 그랬을 수도 있고 신입인 그녀도 어떤 생각이었는지 우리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통화를 했던 거예요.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술 취했었을 때 그 통화는 뭐였었을까부터 잡아주죠. 이 새벽 늦게 통화를 하는데 프랑스어로 고백을 한다거나 아니면 고민을 털어놓는다거나 아니면 늦은 시간에 전화를 했던 그녀의 마음, 사연자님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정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근본적으로 이 남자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일도 없다면 아무리 술 취해도 그런 말을 할 수는 없다고 봐요.
음.
아무리 취해도 정말 정말 마음이 없는 사람한테 아무 네, 아무리 블랙아웃인 상태였어도 그런 말이 분명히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갑자기 그렇게 전화를 한다거나 장난도 안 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성적으로 사귀어야겠다, 아니면 좋아한다, 이런 감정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말의 그 남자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건 확실하다.
음. 우리가 이십 대 초반의 감성으로 보면 지금 이 사연자님한테 호감은 확실히 있었어요.
그렇죠. 확실하죠.
다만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얘기했었을 때는 뒤에 고백에 대해서 정확하게 목, 맺음을 지었거나 아니면 신입인 그녀가 갑자기 말을 바꿨다라고 느끼는 그런 거잖아요.
네. 네.
통화했었을 때 어떤 대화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 시간에 전화를 한다는 거는
분명히 호감이 있었다.
나 당신한테 호감 있어라고 전화를 한 거예요.
그쵸. 그쵸. 티를 낸 거죠. 호감의 형태가 뭐 어느 정도 짙은 농도인지는 상관없이 일단 호감의 형태인 거죠. 밤늦게 전화해서 앙탈을 부리고 뭔가 자신의 속 이야기를 한다던가, 아, 뭐 실수로라도 그런 사귀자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던가 하고는 일단 무조건 호감.
그럼 그 다음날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고 했을까요? 그냥 우리가 이 그녀의 심리를 한번 쫓아가보죠.
생각해보니까 아직 그렇게 내가 사귀자고 해서 이렇게 사귀는 단계까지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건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laughs> 아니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희조님 말도 당연히 맞는데 지금 두 사람은 씨씨인데 또 동아리 내에서 사귀어야 돼.
네.
그러니까 두 사람은 만나면 무조건 소문은 나. 이 소문이 좋은 쪽으로 날 수도 있고 뭐 다르게 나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 씨씨라는 건 정말 좋은 게 매일 만나고 서로 볼 수 있을 때 볼 수 있지만 보는 눈들이 엄청나게 생겨요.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거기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잖아요. 그녀라는 이 친구는 지금 여기서 내가 맞아라고 하면 이제 이 탕탕 했었을 때 동아리 회장 오빠잖아요.
네. 정말 탕탕탕 되는 거니까. 네. 네네.
무조건 다 알게 되잖아요.
그쵸.
거기에 대한 약간의 반작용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나 기억 안 나.
부담감. 네. 저는 제가 말한 게 그 모든 이유를 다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아직은 호감을 표시를 했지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나 사귀자고 한 거 맞아? 어, 그래? 그럼 사귀자 해서 관계를 결정을 섣불리 너무 지어버리면 내가 이 사람을 그만큼 좋아하는가 안 하는가 이것도 감정의 문제도 있고 학교에서 대내외적인 관계적인 것도 있고 등등해서 아직은 탕탕탕 관계를 결정짓는 건 아니다.
네네. 네네.
안 된다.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 순간에 나는 기억이 안 난다라는 말로 일단 뭐 우리가 전문 용어로 하는 퉁을 쳤다.
네. 섣부르다. 어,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리고
그랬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본 거죠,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우리가 봤었을 때는 그랬는데 다만 사연자님이 고백을 듣는 순간부터 감정이입을 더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진실은 모릅니다. 그쵸, 그쵸. 이제 큰일 났죠, 큰일 났어.
신입인 그녀는 술이 취했기 때문에 감정이 어떤지 몰라요. 근데 호감이 있었지만 다만 사연자님은 그 얘기를 듣고부터 어, 나도 이제 이 친구를 좋아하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나도 이제 고백을 언제 해야 될지.
음, 다르게 보기 시작한 시점이 된 거죠.
네. 그때부터 흑백에서 이제 칼라로 바뀌면서 <laughs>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거나 이 여자의 말에 더 관심이 가거나 뭐 우리가 좀 사랑에 빠졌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았었을까.
그쵸, 그쵸, 그쵸. 갑자기. 네. 그쵸. 그렇게 큰 요소가 되었겠죠. 그 말 한마디가.
근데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영화를 보러 갔는데 이제 사연자님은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잖아요. 그날 통화에 대해서 매듭을 짓고 싶은 거잖아요. 뭐 이 사연자님이 진짜 이거를 끝맺음 짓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랑에 빠지면 답답하거든요. 내가 계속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 되잖아요.
그쵸. 일 분 일 초 계속 궁금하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laughs> 광대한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네. 무엇이었을지를 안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쵸.
근데 여기서 영화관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그녀한테는 부담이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나 기억 안 난다고 말을 했잖아. 그래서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하라고 했었을 때 다른 사람 있다고.
음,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다고.
네.
좋아하는 사람 나 따로 있다고.
그 다른 사람 좋아하고 있다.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게 정말일 수도 있지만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이유를 가져와서라도 어쨌든 지금 사귀는 단계는 아니야 라는 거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가장 정말 결정적인 대목으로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다.
음.
이걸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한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 이야기에 무언가 그녀 입장에선 끝맺음을 하기 위해서 나 다른 사람 좋아해.
네.
오빠 아니야.
음. 더 이상의 너 진짜 기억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여지를 어, 여지를 가지지 말아라 나에게.
네, 또 물어볼 수 있잖아. 여지를 갖지 말아 달라고 한 게 어떻게 보면 듣는 사람 입장, 사연자님도 듣고 나서 당연히 머리가 띵해지잖아요.
음, 그쵸.
어, 당연히 난 줄 알았는데 나랑 맨날 이렇게 통화를 했었는데 왜 이 친구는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지라고 지금까지 우리가 사연자님의 입장을 보면 좀 그럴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쵸. 그쵸.
그 영화관에 있었던 상황은 조금은 사연자님 입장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었을 때는. 근데 사연자님이 가장 아쉬워한 건 그거잖아요. 내가 이 고백에 대한 마음을 나는 말을 못했다는 거잖아요. 계속 물어보기만 했잖아요. 너 그거 진짜야 아니야.
그쵸. 사연자님은 본인의 마음을 말을 한 적은 없고 그 사귀자고 프랑스를 했던 그 말에 대해서 그거 진짜 기억 안 나? 그거 진짜 기억 안 나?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물어보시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친한 오빠로 막 뭔가 지내야 될지 아니면은 고백을 해서 이 관계를 결정 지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네네.
이런 상태잖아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 사연의 모든 전반적인 거에서 남자가 마음을 표현한 건 없어요. 계속 통화를 들어주고 여자의 속마음을 들어주고.
여자의 마음을 확인하려고만 했었던 게 너무 시간적으로 많이 delay가 됐어요.
그쵸? 그쵸. 어쨌든 남자는 표현을 한 적이 없죠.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입인 그녀도 계속 시그널을 뭔가 보냈잖아요.
어, 그쵸.
밤늦게 통화하고 영화 보러 가자고 밥 먹고 먼저 중간고사에 궁금한 걸 물어보고 우리가 봤었을 때는 뭐 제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만 <laughs> 당연히 바로 마음을 표현하거나 뭔가 준비를 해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십 대들은 어떻게 고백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였더라면 그 통화 밤늦게 하잖아요.
네.
밤늦게 한 날 갔을 것 같아요.
어, 만나러.
아침에 가거나 새벽에 가서 뭐 고백을 한다거나 아니 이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뭐 영화 볼 때라든지 뭐 하여튼 그런 상황에 빠르게끔 내가 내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끼고 갔어야 되는데 사연자님도 자기도 모르게끔 신입인 그녀한테 오락가락 하게끔 하고 있지 않았었을까?
음, 저는 영화 볼 때. 저 같으면은, 음, 음. 그쵸. 그럴 수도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정말 또 그렇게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이 오빠는 나를 너무 그 신입으로만 생각하는데 내가 막 너무 이렇게 술 취해가지고 막 말실수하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빨리 이제 정말 개념 어- 있는 사람처럼, 개념 없는 애처럼 보였을 수도 있겠다. 나 진짜 막 아니, 아니에요.
맞아.
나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딱 친한 동생으로서의 선을 잘 지켜야겠다.
음.
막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관계 정리가 그 영화관에서 되어버린 거죠.
네.
다른 사람이 있다로.
음, 그럴 수도 있고 정말 모르는 거긴 한데 어쨌든 지금 현 시점에서 사연자님의 고- 결정적인 고민은 이렇게 친한 오빠의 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더 오랫동안 이 사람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노려야 하는지 아니면 나의 속마음을 말을 하던가 대화를 통해서 사귀는 사이가 되거나 아니면 남인 사이가로 결정을 해야 할- 할지 아니면 또 다른 좀 더 지혜로운 대안이 있을지를 지금 고민 중이신 거잖아요.
해야 될지. 네, 그래서 우리한테 그 세 가지를 원래 알려달라 했어요. 좋은 오빠 고백하고 관계 끊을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을지. 좋은 오빠로 하는 거는 지금 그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면 돼요. 전화 받아주고 카톡하고 있고.
네, 그냥 현상 유지.
왜냐면 이 글 마무리 쪽에서도 아직까지 연락은 하고 있다.
음,
다만 내가 궁금했었던 대답은 못 들었기 때문에 자발적인 호구가 되셨다라는 이야기를 남겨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고 있는 거잖아요. 일 번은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무언가가 없어요.
네, 그냥 현상 유지.
네, 현상 유지고, 두 번째, 고백을 하는 거. 고백을 하는 거는 타이밍은 한 세 번, 네 번 더 놓쳤을 거예요.
네,
술 취했었을 때 아니면 밥을 먹자거나 아니면 뭔가 도와달라고 하면서 만났던 시기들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글로 보여졌기 때문에 뭐 한두 번이겠지만 통화도 하고 카톡을 많이 보냈다는 거는 갑자기 카톡 하다가 통화하다가 잠깐 보자. 왜냐면 학교 앞이거나 학교에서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만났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 많거든요.
네. 그쵸. 그때그때 뭔가 적당한 타이밍이 있었겠죠. 많이 있었겠죠.
있었던 것 같아요. 집에 바래다 주면서라든지
기회도 많았고, 네. 데이트도 하- 하고, 통화도 밤새 했으니까.
하고 했었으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고백을 해도 진심인 고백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날아갔어요. 왜냐면 그녀가 그대로 받아들일지 않을지 우리가 몰라요.
음,
나 다른 사람 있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음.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다른 사람이랑 사귀는 건 없는 거면 고백할 타이밍을 언제든 잡아서 하면 좋겠지만 그 말을 하면서 마음이 확 식어버렸어. 왜 오빠가 나한테 이런 말까지 하게 해? 이런 거잖아요.
사실 근데 그거는 그렇게까지 디테일한 여자의 마음은 저희가 알 수는 없죠.
아니에요?
감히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없죠. 그 사람 생각이 정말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 거는 사연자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솔직히 언제든 늦지도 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미 충분히 뭐 사실 시기 언제 고백을 해야 뭐 적중률이 뭐 높다 이런 걸 별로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 잘 모를 뿐더러 그냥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는 사연자님이 스스로가 그 여자분에 대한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 정말 좋아하는 마음인지 아니면 그 여자가 나에게 관심을 가진 게 느껴졌기 때문에 어 나한테 관심을 보인 사람 어 뭔가 잘 될 수 있겠다 이런 정도의 마음인 건지 아니면은 관심을 보였기 때문에 나도 자세히 보다 보니 어 이 사람 정말 좋은 면이 많고 어 나 이 사람 정말 좋아하나 보다 이런 마음인 건지 스스로가
그럼 언제 고백해야 돼요? 이 상황에서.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군요. 네네. 그런 걸 궁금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신이 들었었을 때, 음, 지금 방송을 듣다가도 머리가 띵하면 고백을 해야 되는 거군.
저 계속 계속 생각이 나고 보고 싶고 이렇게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지 일단 사연자님의 마음부터를 확실하게 스스로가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자분이 어느 정도 표현을 했었고 지금 어, 누구를 좋아하고 있고 가능성이 몇 퍼센트고 이런 걸 재고 따질 게 아니라 사실 나 지금 남자친구 있어 이랬으면 또 이야기가 완전 달라지지만 여자가 누군가를 짝사랑을 하고 있다고 했지 지금 남자친구가 있다고 안 했단 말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걸 그냥 전달을 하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전달을 하는 거는 제가 봤었을 때 고백의 타이밍은 always <laughs> 항상 항상 열려있고 사연자님의 마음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Always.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두 가지 말고 혹시 다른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우리가 가장 원하는 거 원래 두 번째 방법인 거잖아요. 좋은 오빠로 남는 거야. 학기가 끝나거나 동아리를 나가버리면 끝이 나는 관계니까 고백을 하는 건데 세 번째를 알려달라고 하면 딱 한 가지가 남았어요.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말을 했으니까 질문에 대해서 한 번 더 물어보면서 내 마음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만났으니까 너 지난번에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말을 했었잖아.
네.
근데 친한 오빠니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런 대화를 하다가 내가 너무 질투가 나는 거야.
아,
내가 이 친구 옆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좋아하는 거고.
그러면 진짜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자연스러운 대화는 하는 게 좋죠.
음,
왜냐면 그 친구가 그냥 말해준 거니까 지금 관계 안에서 네, 상담해주는 것처럼 물어보면서 그 사람이 진의 여부, 진짜 짝사랑하는 다른 사람이 있다 그러는데 그 친구가 뭐 이십일 학번 무슨 오빠야 이러면 실명까지 말해버리면 이제
음, 약간 좀 상담식으로 약간 편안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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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러면은 그거네요. 이제, 어, 그 여자분에게 짝사랑하고 있다는 남자의 이야기를 좋은 오빠로서, 좋은 오빠의 포지션으로서 상담도 해주면서 그녀에 대한 정확한 정보도 얻고, 동시에 나의 마음이 정말 그녀에 대한 게 어느 정도인지 확인도 할 수 있는.
네, 없고 마음까지 확인하는 거예요. 네. 좋은 오빠로 하면 이게 가능해요, 지금.
대화를 들어주고 조금 뭐야 나한테 그러더니 아니었군 흠 막 이 정도면 그냥 계속 좋은 오빠로 관계를 유지하는 게 맞는 거고 막 질투가 나서 막 뭐 걔보다 내가 못난 게 뭐지 걔 제일 좋아한다고 막 이러면서 막 나- 내가 얘, 얘 옆에 있어줘야 될 것 같은데 하면 내가 해야 되는 거고.
맞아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내 마음이 일단 확인이 된 거예요.
맞아요. 맞네요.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질투를 하는 거고, 내가 그 사람과 통화를 한 시간, 그녀와 이야기를 나눈 시간, 고민을 들어주고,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오빠한테 연락을 가장 많이 해라는 하나의 워딩이 내 마음속에 쏙 들어왔었을 때부터 뭔가 내 심정이 바뀌었던 거를 지금 그녀가 얘기해 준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확인해 준 거예요.
맞아요. 네.
근데 이 마음도 못 느끼는 사람이라면 제가 이 사연자님한테 말하는 건 연애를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좋은 오빠로 <laughs> 하면 돼요. 아니 혹시 몰랐다. 이거 모르면 제가 진짜 사연자님한테 조언을 해주고 싶어서 좀 유튜브를 찾아봤어요.
<laughs> 유튜브까지 찾아보셨어요?
이십 대 생각을 잘 모르잖아요.
아,
<laughs> 무감각 연애라고 있더라고요.
무감각 연애.
예, 감정을 최대한 안 드러내고 연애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이분이 자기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하는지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연애의 감정을 느끼고 싶은 건지 모르기 때문에 진단을 하자면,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니죠.
어, 음, 음,
<laughs> 이게 안 들어가는 거면 하지 마라 그냥.
음,
왜냐하면 그거는 그녀한테도 상처를 주는 거다. 왜냐하면 그녀도 연애를 시작한다 해도 계속 기다릴 거예요.
음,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끼는 거예요. 저는 이 상황들을 이렇게 봤어요. 지금 그녀가 어려서 오빠한테 애교라든지 조금 더 애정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밤늦게 취해서 아니면 새벽에 내 마음이 외로웠었을 때 누군가가 생각났었을 때 사연자님한테 연락한 건데 이거를 왜 지금까지 계속 재고 있었냐라고 봤던 거죠. 잴 필요가 없었던 건데.
음. 그쵸. 근데 뭐 사연자분한테는 그런 것들이 좀 결정적으로 크게 감정적으로 이렇게 터칭이 되거나 다가왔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어쨌든 그 전에 여자분이 뭐 뭔가를 말하고 기억이 안 난다고 했다던가 뭔가 앙탈을 부리고 술 마시고 속 얘기를 한다던가 이런 모든 것들은 어쨌든 사연자분에 대해서 완전 비호는 아니다라는 <laughs> 그래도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이제 자신의 마음을 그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마음을 한번 스스로 확인을 한번 해본 뒤
네네. 맞아. 음. 해야 돼요, 확실히.
스스로가 정하시는 게
누구한테 물어보거나 우리의 얘기가 꼭 정답은 아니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연애를 했었을 때 그녀 마음을 제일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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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리는 글을 보고 조금은 경험적으로
음, 저희는 약간 상상도 덧붙이고 경험도 덧붙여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뿐, 대화를 한번 해봤을 뿐, 정확한 뭔가 감정선과 이런 건 사연자분이 가장 잘 아실 거기 때문에.
네, 라트처럼 얘기를 한 거였어요. 네. 음. 아마 사연자님이 희조님 얘기 듣고 그래도 고개를 많이 끄덕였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저는 이제 너무 나이가 들어서 너무 현실적인 얘기만 했었던 거고 희조님은 공감과 아니면 그녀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더 가깝게 얘기를 하지 않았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럼 사연자님한테 따뜻한 말 하면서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희조님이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어,
그냥 친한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해줘요.
음.
친한 동생이 뭐 누나 나 뭐 이렇게 됐어라고 이제까지 얘기를 들려준 거잖아요.
일단 정말 꽃다운 나이이시기 때문에 정말 많은 다양한 분들과 열렬히 사랑도 많이 해보고 아픔도 많이 느끼고 다양한 감정을 마음껏 느끼면서 뭔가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 바람으로 지금 좋아하시는 분이 생기시거나 관심 가는 분이 생기시면 적극적으로 그 마음을 표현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렇게 해야 뭔가 표현하는 것에 대한 경험도 쌓이고 나중에 훗날 뭔가 아픔이 오더라도 또 그거를 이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는 그런 감정이 겹겹이 더 두텁게 쌓이기 때문에 늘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시기를.
맞아.
그럼요.
<laughs> 희련님이 정말 따뜻한 조언 해드렸으니까 힘내시고요. 저는 뭐 상상 속으로는 두 분이 잘 돼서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냈으면 좋겠다.
아, 그럼 너무 좋죠.
후기를 보내주실 수 있으면 보내주시고.
동아리에서 공개 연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아니 뭐 프로필 바꾸는 거죠.
빠밤,
이제 동아리 단톡방이 있는데 갑자기 두 사람이 똑같은 프로필로 한다거나 뭐 아니면 그런 걸로 바꾸어도 충분히 다 이제 동아리 사람들은 알 거 아니에요.
빠밤.
동아리 단톡방이라는 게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개 연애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사랑을 많이 주시고 나도 표현을 하고 하면서 그때 연애는 누군가가 알려주는 것도 좋지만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상처도 있고 진짜 사랑에 속 빠져서 밤새면서 통화도 하고 이런 거 다 해와야 될 거예요.
상, 맞아요. 밤새 울어도 보고.
울지는 마세요. 그냥 이렇게 좀 마무리 지었는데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청취자분들이 댓글로 또 의견 남겨주시면 그거 보고 생각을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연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